안녕하세요. 러브빈 드림입니다. 트롯프렌즈 낮 공연 일부 영상 편집본입니다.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떠나가는 그대가 미워 미워 난 어쩔 수 없네요.
네, 3초 동안만 더 소리 질러주세요. 5초, 4, 3, 2, 1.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러면은 진행이 못합니다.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얼굴에 모공까지 보여요. 네, 가깝습니다. 좀 자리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분씩 인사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자분부터.
네, 여러분, 이렇게 디너쇼를 하니까 디너쇼를 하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반갑습니다. 김용빈입니다.
네. 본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쓰러지신 거 아니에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제가 트롯하면 프렌즈라고 이야기해 주셔서 네, 함께 다음 무대를 만나보겠습니다. 트롯! 네, 다음 무대 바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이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난리 났다.
자네와 고향 같은 친구야.
살이 빠진 만큼 체력도 조금씩 빠지는 것 같아요. 큰일 났습니다.
너무 날씬해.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함께 즐겨주시고 또 제가 이렇게 I love you라는 그 가사를 따라해달라고 했을 때 너무 잘 따라해주셔가지고 제가 더군다나 좀 신이 나서 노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들려드릴 곡이 마지막 잎새거든요. 오늘 여러분들께 마지막 잎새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선한 당신 생각, 언제나 선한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아니다. 저 아저씨 일 못했다. 저 아저씨 그
네. 너무 오랜만이죠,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네, 정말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나도.
네, 11월 달에 좀 자주 못 봐가지고 어떻게 지내는가 너무 궁금했는데 여러분도 궁금하셨죠?
네.
오늘 오길 잘했죠?
네, 아주 잘했어요.
네, 진짜 여러분 행복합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네, 즐거운 시간. 네? 사랑한다고요?
네!
저도 사랑합니다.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가까이서 이렇게 보니까 또 콘서트 할 때랑은 또 다르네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네, 얼굴도 다 보이네요. 다 보여요. 다 보여요.
너무
네, 이쪽으로 또 가고. <laughs> 얼굴이 다 보여요. 네, 다시. <laughs> 이쪽으로 좀 갈게요, 이쪽으로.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예. 네, 또 너무 늦으시니까 두 번째 곡 들려드릴 텐데, 네, 예. 다 놀아드리고 싶어요, 저도. 예, 예, 예. 네, 두 번째 곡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곡입니다. 물새우는 강원도 들려드릴게요. 같이 즐겨주세요.
푸른 사랑 노래
같이 즐길까요?
그대와 둘이서 푸른 사랑 노래.
신나게 즐겨주세요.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여러분 함성! 더 크게! 그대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그대도 그런가요?
김용빈!
나를 사랑하나요?
사랑해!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
여러분 탁구리 크게!
살며시 살며시 녹아들어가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
이벤트 참여 당첨자분들 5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저희 스태프분들께서 안전하게 모실 테니까요. 네, 선물 하나씩 전달하겠습니다.
네, 선물 줬나 내가 젊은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까 우리 포토 사진 찍을 때.
한번 관객석을 보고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네, 그리고 뒤돌아서 시간이 있으니까요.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으로 이제 용빈님께 여쭤볼 텐데 연말 계획이 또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연말 계획은 제가 소원이 있는데 내년에 다 또 콘서트를 하고 싶어요. 그런 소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하게 된다면 뭐 여름, 겨울, 가을, 봄 뭐 이렇게 어느 쯤이 좋을지.
봄에
얼마 안 남았는데.
네? 꽃피는 봄이면 예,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이 있어야 제가 콘서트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그게 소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분들의 인터뷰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든 멤버들이 노래를 불러주실 텐데 여러분 즐길 준비 되시죠? 마지막 메들리 여러분 박수와 박수! 자, 우리 여러분들 박수!
내 나이가 있나요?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감사합니다.